문제 읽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을 직선 A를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전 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는, 네, 여기 직사각형이 있고요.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이걸 한 바퀴 회전을 시켰을 때 나오는 모양을 찾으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크게 그리, 그려 놓겠습니다. 네, 자, 이거를 기준으로 돌아가는데요. 이 돌아갈 때 여기 점들이 많이 있죠. 이 직선 위에 그 점들이 한 바퀴 돌아갈 때 이거랑 수직으로 만나게끔, 예를 들어서 이 점을 네, 이 직선에 수직으로 쭉 그어보세요. 여기 수직으로 됐을 때 이 직선에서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이만큼인데 얘는 요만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작은 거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 큰 거 돌아가는 거가 작은 거 돌아가는 걸 잡아먹기 때문에 이쪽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네, 무슨 얘기냐. 계속해서 이 점들이, 여기 있는 점들이 얘를 기준으로 돌리기 때문에 수직으로 돌아야 돼요. 이 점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갈 겁니다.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이, 이 점이 이걸 기준으로 돌아가면은 이런 원 모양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게 돌아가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점점 여기는 커지고 있죠. 그러다가 네, 여기 이 대각선, 이 대각선과 수직이 되는 이, 이 대각선 자리죠. 네, 대각선 자리라기보다는 여기 꼭지점이요. 여기서 이쪽으로 수직을 내렸을 때 여기까지는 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 이 길이들이 커져서 한 바퀴 돌렸을 적에 이쪽 부분들을 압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서부터는 이 길이보다는 이게 더 적어지죠. 자, 그리고 돌아가는데 이제 이쪽을 보세요. 이쪽을 봤을 때 여기서 돌아가는 이 밑에서 보면은 이쪽이 아니라 이쪽 돌아가는 걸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 이 길이보다는 이 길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네, 계속해서 이 아랫부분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쪽 돌아가는 것만 신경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네, 여기까지는 이게 요 삼각형을 돌린 거니까 원뿔 모양으로 나오죠.
네, 이렇게 요 부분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도 여기까지는 네, 이런 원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중점을 찍어 보세요. 중점. 대충 여기라고 할게요. 이렇게 이어주세요. 자, 이 중점을 이었을 때 요점 지나가는 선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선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때 요거랑 요게 같기 때문에 일단 이 긴 선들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점점 적어지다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계속 점점 적어지죠. 적어지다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적어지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네, 이쪽 게, 이쪽 게 커지기 때문에 이거 돌아가는 거로 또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점점 줄어듭니다. 돌아가는 폭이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자, 다시 여기까지 줄어들다가 이쪽 고에서부터는 이제 이게 돌아가니까 다시 커지는 거죠. 여기까지 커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돌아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읽겠습니다. 다음 중 정사면체를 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길 수 있는 단면의 모양이 아닌 것은, 여기 정사면체가 있는데요. 한 평면으로 잘랐습니다. 네, 그냥 칼을 가지고 이렇게 칼질을 한번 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때 칼질을 했을 때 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에, 나타날 수 있는 모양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삼각형은 네, 이거 그냥 이 바닥과 평행하게 바닥과 평행하게 자르면 네, 바닥과 같은 모양이 나와서 이 바닥이, 네, 이 전부 면은 정삼각형이에요. 정사면체라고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기 정삼각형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이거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나와 있는 거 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이 꼭지점에서 그냥 수직으로 쭉 칼질을 한번 하시면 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바닥과 수직, 수직으로 내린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고요. 이것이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그림적으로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삼각형의 높이가 아니라 이, 이 선과 이, 이변과 평행한 선이 돼서 네, 이것과 이거는 정삼각형의 높이가 되기 때문에 같은 선이 되는데, 요거는 이 정삼각형의 바닥과 평행한 선이 돼서 이 길이와 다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이제 사다리꼴은요. 자, 지금 이 정삼각형의 중점을 이쪽의 중점과 이쪽의 중점을 이렇게 이어주면은, 네, 중점 중점을 이으면은 이 밑에 선과 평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닥에, 바닥에, 바닥도 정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자, 이, 이 선 말고요. 이 두 선, 이 선, 이 선에 반과 반을 찍어 보세요. 또 이 선에 반과 반을 찍으시면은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지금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고 얘도 얘랑 평행합니다. 그거는 이거의 중점, 중점 찍어서 이렇게 있게 되면은 얘랑 평행한데, 그 다음에 이 선, 이 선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거의 중점과 중점을 이은 선이기 때문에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해서 얘랑 얘랑 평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하나의 평면을 만듭니다. 평면을 만드는 거는 두 직선이 평행할 때 하나의 평면을 만듭니다. 그거는 유튜브 한도수학 점선면, 네, 거기 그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얘랑 얘랑 이어지고요. 얘랑 얘랑 이어집니다. 지금 이게 입체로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상해 보이는데요. 이게 이렇게 칼질을 하게 되면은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평면으로 어, 나오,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이어지고 얘랑 얘랑 이어지는데, 자, 가볼게요. 얘랑 얘랑 이어지고 얘랑 얘랑 이어지는데요. 자, 지금 그림이 좀 이상한데요. 이게 이쪽과 이, 이쪽이 평행하기 때문에 길이는 틀립니다. 그러니까 사다리꼴이 되는 거죠. 네, 사다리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다시 그냥 공간 입체를 살려서 다시 그려 놓겠습니다. 네, 입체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 지금 이 선과 평행하게 그은 겁니다. 이렇게 긋고 이 바닥면에서 이 선과 평행하게 그어서 이렇게 잇게 되면은 네, 이게 하나의 평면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자, 다시요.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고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면은 이, 이 매개체 없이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니까 네, 이쪽 옆에 선은 평행한지 아닌지 몰라요. 네, 길이가 아, 다르기 때문에 요 길이랑 지금 요 길이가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예, 이거는 당연히 평행한 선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게 사다리꼴이 되는 거고요. 이제 직사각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이 삼각형에서 중점, 중점을 찍을게요. 지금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게 중점을 여기다 잡겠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네, 중점이 눈으로 보면 이쯤 되는데 밑에 거랑 이어야 되기 때문에 네, 이거 중점으로 봐주세요. 이쪽에 중점, 이쪽에 중점으로 해서 이은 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이 길이의 절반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래 삼각형의 중점을 이어 볼게요. 네, 이렇게 여기 중점, 여기 중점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선도 이 선에, 이 삼각형의 중점, 중점을 찍은 거니까 이 선의 반이 돼서 얘랑 얘랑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이 두 개는 평행합니다. 길이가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이으면 네, 이 지금 이거 한 평면입니다. 네, 이쪽하고 이쪽에 나오게끔 칼질을 하면 한 평면으로 자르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옆엔 신경 안 써도 돼요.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평행사변형 중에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은 네, 직사각형으로 바뀝니다. 대각선의 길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여기를 잇게 되면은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네, 입체로 보니까 이게 더 길어 보이죠? 아닙니다. 똑같아요. 전부 중점들을 찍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 거리와 여기서 이 거리가 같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가 인식이 드셔야 돼요. 네, 같은 거로 느낌이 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는 되는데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따, 자르든지 간에 이 면이 이거를 어떻게 자르든지 간에 이 면과 이 면이, 네, 이 옆에 붙어 있는 면이 수직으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자르더라도 내 바닥과 또 이 면도 마찬가지예요. 수직으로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문제 읽겠습니다. 정육면체를 한 평면으로 잘라 두 개의 입체 도형을 만들 때 두 입체 도형의 모서리의 개수의 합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네, 정육면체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두 입체 평면으로 자르게 되면은 잘려 나갔으니까 입체 도형이 두 개가 되는 거죠. 그 두 입체 도형의 모서리의 개수의 합 중에서 가장 크게 나오는 모서리의 개수의 합이 가장 크게 나오는 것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그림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정육면체가 있어요. 네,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보라색으로 돼 있는 거가 정육면체가 되겠습니다. 네, 정육면체를 그냥 반으로 쭉 자르면은 두동강이를 내면은 그 단면이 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사각형의 모서리는 네 개죠. 그거보다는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구각형 이렇게 모서리가 많은 걸로 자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정육면체에서 평면으로 자를 때 가장 크게 나오는 삼각 다각형이 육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서 주사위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위에서 선을 긋고요. 이 선과 이 바닥에 있는 선, 이 두 선이 평행해야 돼요. 이 선과 이 선이 이 선이 삐딱하게 돼버리면은 한 평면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선과 이 선이, 그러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요것이 평행하게끔 잡아줘야 돼요. 자, 거기까지는 지금 신경 안 써도 되겠습니다. 이 평행하게 잡았을 때 쫙 자르게 되면은 여기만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자르기 때문에 이 옆에 이쪽 부분이 이렇게 잘려져 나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잘려져 나간 다각형을 여기다 그릴 수도 없고 인간 뇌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래서 얘네가 물어본 게 그냥 꼭지점의 개수의 최대값을 물어보라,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개수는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 옆에 네 개에서 열두 개가 있죠. 열두 개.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예, 육각형으로 잘려 나갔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각형으로 잘려 나간 것보다는 육각형으로 잘려 나간 거가 모서리의 개수가 더 많아요. 칠각형, 팔각형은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요. 이 열두 개는 이 원래 정육면체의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평면으로 잘, 잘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려나간 게 있고 남아있는 게 있는데, 자, 이런 모서리들은 얘네들은 어떤 평면으로 안 잘려진 거란 말이에요. 그 얘기는 또 잘려져 나간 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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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칼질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원래는 모서리가 한 개였었는데 여기 잘려져 나갔기 때문에 모서리가 두 개로 변한 거죠. 여기도 모서리가 하나였는데 잘려져 나가기 때문에 잘려져 나간 입체도형과 남아있는 입체도형의 모서리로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원래는 하나였는데 여섯, 이 여섯 개의 변이 두 개로 잘려져 나간 거랑 잘려져 남아있는 거랑 이게 나눠지기 때문에 모서리가 여섯 개가 더 늘어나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점선으로 돼 있는 거 이걸 잘랐기 때문에 두 개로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서리 여섯 개는 떨어져 나간 거에도 있고 남아있는 거에도 있고, 그래서 열두 개가 생기는 거죠. 이게 여섯 개니까. 그래서 총 서른 개가 이 잘랐을 때 모서리의 개수가 최대가 나오는 거가 되겠습니다. 문제 읽겠습니다. 한 팀의 네 명의 선수로 구성된 두 팀에서 각각 한 사람씩 경기를 하여 이긴 사람은 계속해서 상대팀의 다음 선수와 대결하고 진 사람은 탈락한다. 상대팀의 선수 전원을 탈락시킨 팀이 이기는 것으로 할 때 가능한 경기 수는 최대 A회, 최소 B회라고 하자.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은 단 비기는 경우는 없다. 자, 그러면 한 팀의 네 명의 선수로 구성된 거니까, 자, 이쪽 팀은 A, B, C, D 네 명이 있고요. 이 반대편에는 이제 가나 다라 이게 네 명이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A가 가랑 시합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이겨버려요. 그러면 얘가 또 나랑 시합을 합니다. 얘를 또 이겨버려요. 그 다음에 다랑 경기를 합니다. 또 이겨버려요. 자, 라랑 경기를 해서 또 이겨버립니다. 그러면 이 네 명이 전부 상대팀의 선수 전원을 탈락시킨 팀이 이기는 거란 말이에요. 얘네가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최소 경기를 하나, 둘, 셋, 네 번 해야 돼요. 한 번 할 수도 없고, 두 번 할 수도 없고, 세 번 할 수도 없고, 네 번 해야만 됩니다. 최소 경기 수는 사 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A랑 가가 경기를 합니다. 자, A가 가를 이겼습니다. 이제 나랑 합니다. 여기 나랑 합니다. 나. 그런데 A가 졌어요. 그러면 얘랑 B랑 하는 거죠.
그런데 나가 졌습니다. 그 다음에 B랑 다랑 경기를 합니다. 네, B가 진 겁니다. B가 이겨버리면 라로 가기 때문에 경기수가 적어져요. 자, 다가 C랑 경기를 합니다. C가 이겨버립니다. C랑 나랑 경기를 합니다. 라가 C를 이겨버립니다. 자, 라하고 D가 경기를 하는데요. 어느 쪽이 이겨도 우승하는 겁니다. 얘가 이기면은 A, D팀이 이기는, 네, 여기에 있는 팀이 이기는 거고, 라가 이기면은 이 팀이 이기는 거죠. 라가 속한 팀이. 그래서 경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해야 돼요. 일곱 번. 최대 일곱 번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 사 회 일곱 번. 네, 같은 걸로 봐주시고요. 그래서 네, 더하면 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네 문제 설명드렸는데요. 이해가 안 되시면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